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5장 9절에서 16절의 말씀입니다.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 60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이 아내이었던 자로서 선한 행실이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기며 혹은 환난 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좇은 자라야 할 것이요. 젊은 과부는 거절하라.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 시집가고자 함이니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심판을 받느니라. 또 저희가 게으름을 익혀 집집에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망령된 변론을 하며 이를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 훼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이미 사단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로 짐지지 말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평강의 복을 기원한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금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오늘 권소호 집사님이 장례식이 열립니다. 오전 11시에 우리 샬롬 본당에서 발인 예배가 있게 되고 오후 1시에 로즈힐스에서 하관 예배가 있게 되겠습니다. 장례식을 위해서 또 권소호 집사님의 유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 말씀은 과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물론 남편을 여인, 여성을 말하지요. 그러나 동시에 아내를 여인 남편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먼저 과부, 초대교회에서 특별히 교회의 관심과 지원이 대상이 되었던 과부 명부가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 명부에 어떤 사람들을 과부로 올릴 것인가. 일단 연령의 제한이 있었습니다. 연령의 제한이 몇 세라고요? 60세라는 말씀이 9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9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9절 말씀 시작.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 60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이 아내이었던 자로서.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 60이 덜 되지 아니하고, 이중 부정이죠. 그러니까 60이 넘어야 된다.
만약에 30대 청상과부가 되면 어떻게 되는가? 그런 사람은 과부 명부에, 교회 명부에 올려서 교회의 지원 대상이 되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특별한 사역을 하는 과부에 들게 하지 말고 그 사람들은 시집가게 하라. 청상과부는 시집가게 해서 그래서 아이를 낳고 가정을 돌보고 남편을 통해서 경제적인 지원을 받게 하라. 교회로 하여금 재정적인 부담을 더 지지 않도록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과부가 되신 분들이 계시죠. 남편을 앞세우신 분들이 계신데 이 60세의 연령, 우리 교회도 내규상 권사님들은 60세입니다. 한국 교회는 그것을 당겨가지고 40세 또는 45세를 그 연령 경계로 삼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40대 권사도 나오지만 성경적으로 60세, 아마도 그 초대교회 당시에 60세라면 오늘날 평균 연령이 많이 길어졌고 뭐 100세 시대를 운위하는 때니까 뭐 80세일 수도 있겠죠. 성경적으로 60세가 연령의 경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부가 된 사람은 한 남편과 결혼 생활을 하고 남편이 먼저 돌아가신 그런 과부, 특히 또 자녀들로부터 경제적인 지원을 받기가 어려운 그런 사람들은 교회가 특별한 관심을 기울이고 그리고 도움을 주도록 하라 하는 말씀입니다. 만약에 자녀가 있다면 어떻게 되는가? 남편을 여의지만 자녀들이 있어서 자녀가 그 홀로 되신 어머니를 충분히 봉양할 수 있는 경우에는 그때는 자녀들이 그 어머니를 돌보게 하고 교회가 그 재정적인 책임을 지지 않도록 하라, 그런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5장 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저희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그 자손들이 그 홀로 되신 어머니에게 효를 행할 수 있는, 어머니를 노후에 공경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갖도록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6절에도 이런 말씀이 나오죠. 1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16절 말씀 시작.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로 짐지지 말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을 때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그 부담을 지지 않도록 하면 교회는 정말 과부 신앙이 좋고 가정에 충실했고 그리고 기도 생활에 열심이면서 전혀 자식들로부터나 또는 친척들로부터 경제적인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 교회를 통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더 갖도록 하기 위해서 그리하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런 신앙생활에 충실한 삶을 살지 못하는 사람인데 과부일 경우는 자칫 사단에게 기회를 줄 수 있다. 그러니 그런 사람들은 재혼을 해서, 성경은 재혼을 말합니다. 재혼을 해서 가정을 이루고 자식들을 키우고 그리고 경제적으로 가정을 통해서 도움을 받도록 해야지, 자칫 사단의 훼방, 사단의 시험에 걸려들까 염려하라. 그런 말씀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시면 14절, 15절 두 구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14절, 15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 훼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이미 사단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그것이 초대 교회에 많이 생겨난 홀로 된 여성들의 처우에 대한 교회의 대처 방안에 관한 말씀이죠.
오늘날도 물론 경제적으로 도움을 필요로 하는 홀로 된 여성, 남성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경제적인 문제뿐만은 아니죠. 정신적으로 홀로 산다는 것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 주재엽 집사님 어제 주현양 원사님 장례식을 치렀는데 제가 돌아가시기 전날 심방을 해서 주재엽 집사님 말씀을 들어봤더니 60년 결혼 생활을 했다고 그래요. 올해가 60주년인데 이 사람이 가면 내가 정말 아무도 없는 황량한 광야에 홀로 서게 되는 것 같다. 내가 혼자 어떻게 살 수 있을지 너무 막막하다. 그런 마음의 불안과 두려움을 피력하시더라고요. 60년 함께 살아오다가 한 사람이 먼저 가면 여성들은 그래도 좀 더 가능성이 있다고 하지만 남자들이 홀로 산다는 것은 정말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혼자 산다는 것, 위도우나 widower, 과부나 호래비 다 마찬가지로 경제적인 문제만이 아니라 경제적인 문제는 오히려 그 다음 문제일 수가 있습니다. 정부로부터의 지원도 받고 연금도 있고 또 착실하게 노후를 준비해 온 분들에게 경제적인 문제는 그 다음 문제고, 1차적으로 그 외로움, 사람 인자 한자가 막대기 두 개가 서로 기대고 서 있는데 하나가 넘어져 버리면 다른 하나가 홀로 서기가 어려운 것처럼 인간이 받는 세상에서 많은 스트레스가 있지만 최대의 스트레스는 배우자의 사별이라고 합니다. 정말 그런 걸 생각하면 우리에게 남편을 먼저 하늘나라로 떠내보내시고 혼자 사시는 연세 많으신 신앙인들은 정말 대단한 분들같이 여겨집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문제 말고도 그 정신적인 외로움, 그 독거의 쓸쓸함, 그것을 어떻게 해결할 수가 있는가? 오늘 본 말씀 디모데전서 5장에서는 그렇게 혼자 사는 사람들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 하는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에 보시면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나님께 무엇을 두라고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모든 믿음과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고 살라. 그리고 열중해야 될 것, 전념해야 될 것이 있는데 간구와 기도 생활. 그래서 항상 간구와 기도 생활을 해야 한다. 그 결과로 나타나는 열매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도 생활을 충실히 하는 과부들이 생활 속에 나타나는 열매들이 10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10절 말씀 시작. 선한 행실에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기며 혹은 환난 당하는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좇은 자라야 할 것이요. 이러한 열매들이 그 믿음의 결실로서 맺혀지게 된다. 그래서 믿음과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고 기도하고 간구하는 일에 전념하면 하나님이 함께 계셔서 그가 외롭지 않도록, 쓸쓸하지 않도록 정신적으로 만족과 충만감을 주신다는 거죠. 사실 하박국 선지자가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부부간에 배우자를 통해서 얻는 그 사랑의 만족감을 넘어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까닭에 갖게 되는 그 기쁨과 충만함과 만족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보리니 깰 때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그래서 홀로 사는 사람들에게 이제 새로운 배우자, 물론 줄곧 배우자였었는데 새롭게 느껴지는 배우자가 다가온다는 거예요. 누군가? 한국의 김형석 교수라는 연세대 철학과 교수. 옛날에는 정말 그 세 분이 유명했었다고 그래요. 숭실대 안병옥 교수하고 서울대 김태길 교수하고 연세대 이 김형석 교수 세 분이 철학자로서 또 수필가로서 명성이 높았다고 하는데, 이분이 최근에 100년을 살아보니 그런 책을 썼는데 아주 재미난 얘기들이 있습니다. 100년을, 97세니까 한 100년 산 거 아니에요? 홀로 되신 지가 12년 되셨다고 해요. 그래서 자기가 요즘도 여자친구를 찾고 있다고 합니다. 내가 한번 젊은 여자에게서 전화가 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내가 찾고 기다리던 이제 내 삶의 반려가 등장했구나 해가지고 좋아가지고 만났더니 선생님 제 결혼 주례를 서주세요 그랬더란 거예요. 97세인데도 아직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배우자를 먼저 앞세운 다음에 홀로 살 때 그때 우리에게 다가오는 배우자. 호세아서 2장 19절 20절 말씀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호세아서 2장 19절 20절 말씀. 구약성경 1258면, 구약성경 1258면 호세아서 2장 19절 20절 말씀 우리 찾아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호세아서 2장 19절 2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장가들어 영원히 살되 의와 공변됨과 은총과 긍휼히 여김으로 네게 장가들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리니 네가 여호와를 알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장가를 드시겠다고, 나와 결혼하시겠다고, 과부든 호래비든 남자든 여자든 홀로 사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내가 영원히 너와 함께 살겠다고, 의와 공변됨, 은총과 긍휼히 여김, 그리고 진실함으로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나는 너와 결혼하였다. 그리고 네가 나를 알아갈 것이고 그리고 영원히 너와 함께 살리라. 이 약속의 말씀을 의지해서 하나님께 믿음과 소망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사랑을 하나님께 두고 그 사랑의 기쁨으로 행복하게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 하나님, 저희들이 살아계신 하나님께 믿음, 소망, 사랑을 두고 살게 해주시고 많은 선행의 열매들을 맺히는 삶을 살게 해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에게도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평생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하나님, 제 연약한 지체들이 모든 소망의 닻을 하나님께 두고 살게 해 주시옵소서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샬롬교회가 믿음과 선행의 열매를 풍성하게 맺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비전 시각 장애인센터 최영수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장례를 치는 주재엽 집사님을 위해서, 또 오늘 권석호 집사님의 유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온 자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